적진 않아요. 35명 많죠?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이동할 때 여러분들께서 시간 준수라도
찐나무인 것 같은데?
어? 어, 찐나무.
찐나무 같지 않아? 말라 있어.
그리고 오전에 여러분들께서 다 결정을 해주셔갖고 저한테 전달을 해주셨어요. 이쪽 편에 보시면은 쌍둥이 건물이 하나 보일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삼각형에. 여기 이제 에미레이츠 타워라고 하고 그 앞에 있는 타원형의 멋진 건물은 미래박물관이라고 합니다. 뒤에 있는 쌍둥이 공사가 선정이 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. 그리고 이제 2074년도까지 100년 펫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늘나는 돌고래, 그리고 인공지능 뭐 명 이상이 인구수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두바이 같은 경우는 인구 밀도가
뭐 날라간다.
그러네. 우와, 뭐 날아가.
건물 옆에 보이시죠? 까이엔 타워라고 하는데 각 층마다 1.5도씩 틀어져 있어요. 그래갖고 꼭대기까지 가면 90도가 틀어져 있는 거죠.
저희 물놀이장인 것 같아.
있으실 거예요. 이 섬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지가 않았습니다. 기본 구조는 이제 인근 돌산에 있는 돌이라고 해요. 그거는 10km, 10km 똑같은 모양의 섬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우측에 보이시는 게 아틀란티스 더 팜이라는 호텔이에요. 이게 이제 두바이에서 요즘 가장 핫한 호텔이에요. 전 세계적인 셀럽들이나 스타들은 다 여기에 묵습니다. 여기는 아틀란티스 더 로얄이라는 호텔이에요. 1년 반 전에 오픈을 했고, 요거는 이제
밥 먹은 호텔.
어, 단무지 되게 고급스럽게 돼. 물 같은 건, 음, 우리가 첫손님 같아. 와, 김치가 있어?
뭐?
마카롱.
빛.
응.
볶음밥.
근데 좀, 어, 부드러워 보이진 않아.
여기 좀
하나 파마리 없어.
달리 프라이. 달리. 응.
그게?
응.
그래도 맛은 잡수는
피자는 아직 안 나왔어. 괜찮은데? 여긴 디저트가 맛있네. 디저트 맛집이야. 어.
근데 커피가 없어가지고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아?
어? 응? 뭔가 쫀득한데 안에 묵직한 것도 있어.
그래서 93m 폭에서 이제 우리의 구시가지와 신시가지, 그 다음에 전통 복장 이런 것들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. 근데 흥정만 잘하시면 여기가 제일 싸요.
아, 그지. 저 몽골이가 있을 텐데.
그러니까 1구짜리 있는지 그걸 봐야 될 것 같아.
미술관이라든지 박물관이라든지 그리고 로컬
진짜 딱 그거네.
약간 속초 싸긴 싼데 여기 진짜 명동 시장 들어온 느낌이다.
침구류.
아, 예쁘다.
어. 어. 얼얼하긴 한데 목을 딱 치는데. 백당. Thank you, thank you. 오, 잘 먹었네. 응? 어. 아이죠. 키티 제일 좋아하는 거지. 좋아하는 거.
응. 큰 막, 상어 하나 있다. 아, 여기 잠시 파킹한 거네. 어? 여기 한 저기 광고로 하고 이제 안에 딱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라고.